안녕하세요. 딴셈입니다. 이번에는 장기보유특별공제에 대한 거예요. 장기보유특별공제는 부동산을 오래 보유하고 있다가 팔게 되면 보유한 기간만큼 일정 비율을 양도 차익에서 빼주는 거죠. 양도 차익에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적용한 금액이 양도소득 금액이고, 여기에 이백오십만 원의 기본공제까지 하고 나면 이게 곧 양도세율을 적용할 과세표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기보유특별공제는 양도 차익에서 직접 빠지는 거라 그 적용 여부나 보유 기간, 공제율에 따라서 세금이 많이 좌우돼요. 보통 주택양도세 얘기할 때 장기보유특별공제가 뭐 최대 팔십 퍼센트냐 삼십 퍼센트냐 이런 말 많이 하죠. 근데 원래는 모든 부동산, 즉 토지와 건물을 양도할 때 다 적용이 되긴 해요. 또 원칙적으로는 그 입주권이나 분양권 같은 권리에는 해당되진 않는데 도정법이나 소규모 주택정비법에 따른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할 때는 특별히 이 공제를 적용을 해줘요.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뀌기 전에 원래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에 대해서 관리처분계획 인가일 전까지 보유 기간만큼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주는 거죠. 단 이때 승계조합원, 그러니까 입주권을 매매 취득한 조합원 말고 원조합원에게만 적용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일단 무조건 삼 년 이상 보유는 해야 돼요. 삼 년 이상 보유했을 경우에 연 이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해서 그만큼 양도 차익에서 빼는 거예요. 그럼 삼 년이면 육 퍼센트, 사 년이면 팔 퍼센트 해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주거든요. 예를 들어 십오 년 보유했던 부동산의 양도 차익이 일억이라면 그럼 최대 삼십 퍼센트 공제율을 적용해서 일억에서 삼천만 원을 장기보유 특별공제로 빼고 난 남은 칠천만 원에 대해서 양도세를 부과하는 거죠. 근데 특별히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연 이 퍼센트가 아닌 팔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을 해줘요. 예전에는 거주기간 상관없이 단순히 보유기간에 연 팔 퍼센트를 적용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법이 개정되면서 요 거주 요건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팔 퍼센트를 쪼개서 보유기간별로 연 사 퍼센트에 거주기간별 연 사 퍼센트 요거 두 개를 합산해서 적용을 해요. 만약에 삼 년을 보유했는데 그 중에 거주기간이 이 년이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 더하기 팔 퍼센트 해서 이십 퍼센트의 공제율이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 십 년까지 인정이 되는데 만약 십 년간 보유하고 거주까지 했다 하면 사십 퍼센트 더하기 사십 퍼센트 해서 팔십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일 주택자면 양도세 비과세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 주택자라도 그 주택가액이 십이억을 초과하게 되면 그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부과되잖아요. 이때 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 플러스 사 공제율을 적용받으려면 그 주택을 삼 년 이상 보유하는 것뿐만 아니고 그중 거주기간이 이 년 이상이 돼야 돼요.
만약 삼 년 이상 보유했더라도 거주기간이 이 년이 안 되면 이 사 플러스 사가 아닌 연 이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받는 거죠. 다만 상생임대주택인 경우에는 이 년 거주요건 면제해주기도 해요. 그리고 등기하지 않은 미등기 토지나 건물이거나 아니면 양도세가 중과되는 조정지역 내 주택인 경우에는 이 이 퍼센트 공제율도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아예 안 해주는 거죠. 어, 물론 중과 대상 주택은 중과 유예기간인 내년 오월 구일까지 해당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이 장기보유특별공제도 적용을 해주기는 해요. 네, 여기까지 장기보유특별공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